와, 차 진짜 근데 완전 잘한다. 그러니까.
아, 근데 색깔 너무 예쁜데 이거?
이거? 좀 더, 응. 좀 더 예쁘게 해줄게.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, 얘들아. 이거 좀 감동이야.
나 새우 전은 처음 먹어봐.
새우 전 처음 먹어?
어.
나도 여기 처음 먹었는데 이거 진짜 통통하고 정말 맛있는 거야.
<laughs> 저기 미안한데.
정말 이거 맛있는 거야. 유치원 선생님이 애들.
사진 가질래?
왜? 좀 그렇다.
그냥 귀찮잖아. 쟤 잘 찍어?
아니?
나 영상이야? 야, 근데 감자전 내가 알던 색이랑 틀려 또.
야, 이거 감자전 맛있대.
존나 개쩐다 진짜.
나 감자전은 안 먹어봤어. 다른 건 많이 먹어봤는데. 얘 우리 누룽지 맞지?
응.
누룽지 시킨 거 아니야?
맞아.
저기요, 골프 모델?
찍고 찍고 삭제하고 찍고 삭제하고 하면 돼.
야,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.
응.
야, 이제 우리 따줘 두 놈 줘.
응. 내가 따라줄게.
고마워.
나 따르는 거 찍어줄게. 아, 냄새 너무 좋아.
뭐?
미치겠다. 얘네 냄새 다 좋아.
은혜 냄새 좋다고?
아니, 아니. 저거 음식. 기름 냄새.
그치, 냄새. 맞아. 따라하는 거.
아.
뭐 찍어?
오.
발라서 마늘이랑 입히고 위에는 저희가 직접 갈아 만든 토마토 퓨레고요. 지금 뿌려드린 건 그리스만 올려보이는데 음식이랑 퓨레랑 같이 만나면 되게 고소한 맛을 살려주고 저희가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와인도 바로 오픈해드릴까요?
말해도 된다고. 말해도 된다고. 소리 안 나오게 해준다고.
제가 와인 오픈할 때 아무나 쓰면 진짜 되게 민망해.
너무 잘 따세요.
자연스럽게 얘기해주면 되고
응.
진짜 딱 커피 느낌처럼 되게 깔끔하고 약간 예쁜 느낌이라서
우와. 나 저걸로 잘 못 짜는데. 나 전동 샀어.
제가 이따가 만약에 와인을 따다가 손이 조금 떨릴 수가 있어요. 제가 어제 술을 좀 많이 먹어서.
오늘 많이 드실 예정이신가요?
오늘 봐가면서 마시지 않을까요? 저희가 일할 때 직원들은 하우스 드시는 게 무한리필이라서 저희끼리 계속 마시면서
우와. 완전 꿀직장이네.
안 마시면 생선을 따라하게 힘들어. 원래는 저희가 한 지난주, 지지난주까지는 날씨가 되게 더웠잖아요.
네.
그때는 창문을 열어놓기가 힘들었는데 한번 비 오고 나서 날씨가 엄청 선선해졌어요.
맞아, 너무 좋아요.
그래서 이쪽 와주시는 분들이 요즘 엄청 많은데 다 드시게.
진짜 너무 좋아요. 나 지금 좋아.
저희 프로틴을 예쁘게 준비해드리고 갈게요. 맛있게 드세요.
야, 이러면서 끝나는 거야. 이거 몇 개야? 국물이 이렇게 처음 먹어. 그리고 좀 걸쭉한 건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. 나도 거의 그런 것만 먹어봤어. 이거 내가 치울게.
저희 스태프들인데 맛있게 라면 서비스를 준비해드렸고요.
우와, 맛있겠다.
위에는 그라나 파마노 치즈 같이 올려드렸고요. 맛있게 드세요.
아, 나 줘. 내가 들고 있을게. 먹고 있니? 저거 뭐야, 얼음 들어있어? 뭐야? 야, 콩나물이야, 이해해줘.
진짜 내가 맨날 찍을 때 손밖에 안 갖고 와. 나는 쟤 보고 있어. 눈치 보지 말고 해, 영화야. 쟤 눈치 안 봐. 나 이제 치워도 돼. 다 마셨어. 아니? 내가 약간 처음 보는 거.
어두워드리면 하나씩 깔아드리는 게 기본인데 한번 꺼내주고 말씀드려 의견하시면
감사합니다.
저희 서비스 밑에 있는 소스가 주베 소스라고 해서 지금 드시는 하우스 말고 저희가 또 다른 하우스 루이페드라는 친구가 있어요. 그거랑 일본에서 쓰는 이치방다시 이용해서 만든 소스인데 되게 새콤하고 감칠맛 있는 게 특징이고요. 이 친구는 소스랑 새우랑 한 입에 드시는 게 제일 맛있고 아까 토마토는 그냥 그릭소스만 올리고 있으면 그렇고 이거는 스페인 미슐랭 많이 쓰는 샹카렐 볼이에요. 얘는 해산물이랑 특히 페어링이 좋아서.
아, 이거 좀 진짜 조금만 멀리. 아, 이거 바꿔줘. 은혜야, 미안해. 한 번 마지막 바꿔줘.
아, 그래, 그래. 아, 이거 양 많은 걸로?
존나 많이 먹었다, 너 거.
존나 많이 먹어.
한 입이라고.
아니, 나 이거 수저 놓고 싶으면 좀 더러워서 못 먹겠어.
놓지 마, 놓지 마.
네 수저 나.
야, 은혜야, 네 수저 깨끗하냐?
아니, 더러워.
너 수저 있잖아.
아, 니네 수저 한번 놔두고 싶어.
아, 네 수저를 놔. 자식아. 아니, 지 수저 안 넣는 이유가 뭐야?
아, 내 거 놔뒀잖아.
더럽대.
아, 하나 더 나야 된다고? 혼자 먹어서 안 된다니까. 미안해. 불닭볶음면 먹어가지고. 아, 더러워. 포크 어디 갔어? 포크 뭐야, 니가 갑자기 막 다 가져가서. 더러워. 많이 더러워? 응. 희망을 가리지 마. 너
잘 찍네.
야, 나 진짜 포크랑 수저 필요해.
아니야, 그냥 혼자 먹은 것처럼 해.
봐봐, 가봐, 놔봐, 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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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색깔 봐봐. 아니, 색깔 봐봐.
아니, 하나만 놔줘. 포크만 놔줘.
아, 우리 거 나왔다. 야, 내 거 뭐 문제 되냐? 야, 진짜 있는 게 훨씬 나아. 나 혼자 온 거 같단 말이야.
어, 좀 더러운 거 보여.
아, 뭐 하는데? 어, 야, 괜찮은 것 같은데?
괜찮다니까, 잘 나온다니까.
아니, 너 말고. <laughs> 너 말고 멍청아.
뭐가? 뭐가?
은혜 거에서 찍는 거 괜찮은 거 같다고. 여기가 지금.
근데 너 언제까지 똑같은 영상 그걸 찍어? 굳이 의미 없는 영상. 싹싹 지나갈 거야. 이게 차라리 이게 훑어 이렇게 위에서. 아니 그런 거 말고 가까이 해가지고. 야, 얘 때문에 가까이 못 가.
이거는 아까 제가 오픈했던 하우스 코르크고요.
가까이 가야 돼.
귀여워.
<laughs> 귀여워.
저걸 찍으라고.
네, 이런 거 찍으시면 수고하세요.
아니, 저걸 영상을 찍으라고, 오는 걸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 말은 뭐냐면은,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위에서 훑어가지고, 이렇게 하라고.
그래, 훑어, 훑어.
지금 찍고 있는 거 맞지?
어. 야, 훑는 거 치고 너무 빨리 지나가는 거 아니야?
이렇게 훑는 거래, 원래 요새는.
아, 그래? 어.
아이, 귀여워.
잘 나왔어? 잘 모르겠어? 난 됐어? 야, 연어 엄청 가까이지. 아름이? 어.